누구는 아주 조건이 좋은 집안에서 태어나고 누구는 조건 나쁜 데서 태어났다. 이거는 너희들의 잣대로 해갖고 조건이 좋다 나쁘다 했던 겁니다. 물질을 많이 준다고 조건이 좋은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 조건은 또 다른 것이다 이 말이죠. 물질을 하나도 안 주고 부모도 없이 성장을 하게끔 너한테 했다고 이게 조건이 나쁜 것이냐? 아닙니다. 이 사람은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엄청나게 많은 걸 주었다. 무엇이든지 세상에 부딪혀갖고 네가 흡수만 한다면 너는 엄청난 이 내공을 가지고 성장을 할 것이다. 이 사람이 바르게 너를 갖추어 가지고 세상에 뜻있는 일을 해낸다면 너의 빛은 한없이 멀리 가리니. 이게 질량입니다. 에너지 질량이 많은 것을 내가 보고 이거 쓸어 담았다면 이 질량은 엄청난 빛을 낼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아까 묻는 게 그거죠. 이 사람은 고아로 자란 사람이에요. 3살 때 내던지지고 4살 때부터 나는 혼자 큰 사람이 고아로 큰 사람이다 이 말이죠. 그것도 아주 이게 초면할 때부터 신문 배달을 해가며 그 아주 아주 세상에 안 볼 수 있는 겪지 못할 거는 다 겪으며 사는 사람이에요. 껌팔이도 했고 신문팔이도 했고 밤에 다니며 김밥 장사도 했고 찹쌀떡도 팔아먹었고 귀신한테도 찹쌀떡 팔아먹었으니까 나는. 어머 아이스케이크 장사도 했어 내가. 그런 모든 것을 겪어가면서 세상을 나는 어릴 때부터 내던져서 전부 다 포기했던 사람이에요. 이것을 나는 조건이 나쁘고 좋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내한테 주어진 이 사면이 그걸 수용했고 그냥 갔던 거예요.